PCDMIS를 사용하면서 측정 환경을 측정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야 하며, 환경 설정은 Setup 옵션과 Parameter Setting 두 가지가 있습니다. Setup 옵션은 Edit 메뉴, Preferences, Setup을 선택하거나 단축키 에프오를 누르면 Setup 옵션을 띄울 수 있습니다. 먼저 General 탭을 보시면 프로그램 부분에 Auto Circle과 Auto Line의 기본 히트수와 유브이 Scan에서 U 방향과 V 방향의 기본 히트수를 설정하는 부분이지만 중요하진 않습니다. 중간 부분에 보면 체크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특별한 경우에만 설정하며 기본 설정만으로도 측정 문제는 없습니다. 대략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Press End Key는 jog 박스의 Done 버튼 기능을 키보드의 End 버튼으로 사용하겠느냐는 의미이며, Find Nominals는 probe로 제품을 찍어서 요소를 만들 때 캐드 모델로부터 설계값을 추출할 건지를 의미합니다. Point Only 모드는 probing할 때 Done을 누르지 않고 포인트 요소만 만드는 기능입니다. 오른쪽에 Warning이란 버튼은 PCDMIS를 사용하다 보면 많은 메시지 창이 나타나는데, 예를 들어 probe의 각도를 바꿀 때 Don't ask me again에 체크를 하고 Yes를 하면 다음부턴 메시지 창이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메시지 창을 다시 나타나게 해야 한 경우는 Setup에 들어가서 Warning, 해당하는 메시지에 체크를 끄고 오케이를 하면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Part Machine 탭에서 Probe Head Orientation은 probe head가 측정기에 어떤 방향으로 장착되어 있는지를 설정하는 부분이며, bridge 장비의 경우 에이 제로 비 제로가 Z 마이너스이고 에이 구십, 비 백팔십이 Y 플러스입니다.
Display Absolute Speed는 PCDMIS에서 사용하는 속도의 단위를 퍼센트로 사용할지 밀리미터 per sec로 사용할지를 설정하는 부분이며, 체크를 하면 밀리미터 per sec로 사용하게 됩니다. Top Speed는 사용하고 있는 장비의 최대 속도를 설정하는 부분이며 장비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PCDMIS가 설치되고 장비를 인식하게 되면 최대 속도는 자동으로 입력되게 됩니다. Fly Mode는 장비가 자동으로 이동점을 지나갈 때 곡선을 그리면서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는 기능이며, Radius에 삼을 입력하면 반경 삼 밀리미터를 그리면서 이동점을 지나가게 됩니다. Dimension 탭에 Features Use Dimension Color는 요소를 측정하고 나서 치수의 오차에 따라 그래픽 윈도우의 색깔로 오차의 범위를 표시하는 기능입니다. Minus Tols Show Negative는 치수에서 하한 공차 쪽에 마이너스 부호를 사용하겠냐는 의미입니다. 공차 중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공차, 플러스, 플러스 공차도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체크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Number of Decimal Place는 PCDMIS에서 사용하는 숫자들의 소수점 자릿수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Positive Reporting은 직교 좌표계상의 마이너스 위치값에 마이너스 부호를 없애고 원점에서 멀어지면 플러스 편차, 가까워지면 마이너스 편차로 표시되게 하는 기능입니다. 자동차 차체 전체를 측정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며 일반적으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Display Angle Degree는 각도를 표현할 때 도분 초로 표현할지 십진수 각도로 표현할지를 설정할 수 있고, Angle Degree는 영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백팔십 도로 표현할지 영 도부터 삼백육십 도로 표현할지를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아래의 디폴트 버튼은 Setup 옵션에서 설정값들을 앞으로 만들 파트 프로그램의 기본값으로 사용할 때 디폴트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아이디 Setup은 PCDMIS에서 사용하는 레이블의 이름을 바꿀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서클의 요소의 기본 이름을 씨아이알입니다. 씨아이알을 씨아이알씨엘이로 표현하려면 레이블 사에서 Feature를 선택하고 타입에서는 Circle, 씨아이알을 씨아이알씨엘이로 입력하고 Apply를 누르면 적용할 수 있습니다. 파라미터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Edit 메뉴, Preference, 파라미터를 선택하거나 단축키 에프 십을 누르면 파라미터 세팅을 띄울 수 있습니다. 먼저 Dimension 탭에는 치수를 표현할 때 설계값, 공차, 측정값, 편차, 공차 벗어난 값 등의 순서를 설정할 수 있고, 디폴트를 누르면 변경한 순서를 기본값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Clearance Plane은 우리말로 안전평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며, 어떤 요소를 측정하고 다음 요소를 측정할 때 좌표계상에 지정된 위치로 probe가 이동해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이동점 입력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Active Plane에 안전평면으로 사용할 방향을 선택하고 Value에는 해당 축의 좌표값을 입력하면 됩니다. Pass-through Plane은 다른 면으로 변경해야 할 경우 직전에 사용하던 Active Plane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Pass-through Plane을 잘못 사용하는 경우 probe 충돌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잘 사용하진 않습니다. 사용 안하는 방법은 Pass-through Plane의 value에 영만 들어있으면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Clearance Plane Active On은 설정한 Clearance Plane을 사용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이동점을 좀 더 편리하게 프로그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라서 간단한 파트 프로그램이 아니라면 clearance plane만으로 프로그램을 완성하지는 않습니다. Clearance plane을 해제하는 방법은 Active plane의 value에 영으로 바꾸시고 체크를 끄고 확인하시면 해제할 수 있습니다. 현재 좌표계는 이런 형태이며 hole들을 측정하기 위해서 Z 플러스 오십 밀리미터 지점에 clearance plane을 설정해서 측정해 보겠습니다. 에프 십 clearance plane Z 플러스 value에 오십 입력 체크하고 오케이. Auto circle로 hole을 선택하고 번개를 켜시고 Create. 프로그램 모드를 선택해서 Measured plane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Y 평면에 hole을 측정한다면 현재 clearance plane을 해제하고 value에 영 체크를 푸시고 확인, probe를 들고 이동점 에이 구십에 비 백팔십으로 회전을 하고 probe를 Y 쪽으로 이동, 이동점을 입력합니다. 다시 에프 십 번 Active Plane을 Y 로 선택하고 값은 마이너스 오십 체크하고 확인, Auto Circle Hole을 선택하고 Create 하면 설정한 Y 오십 지점으로 probe가 이동해 측정을 하게 됩니다. Clearance plane은 요소에서 요소로 넘어갈 때만 작동하는 기능이며, 코드를 잘 보시면 Measured Feature인 요소 안에 Move Clearance Plane 코드가 생기며 Auto Feature는 요소 앞에 Move Clearance Plane을 생-, 보실 수 있습니다.
Probing에서 Probe Compensation Active On은 요소를 측정하고 나서 probe 반경 보정을 할 건지 설정할 수 있고, Polar Vector Compensation에서 Off는 measured feature의 포인트를 만들 때 좌표계 축방향으로 반경 보정하겠다 하는 거고, 엑스와이피엘은 엑스와이 평면상에서 매우 큰 R을 측정할 때 좌표계 원점을 R의 중심좌표로 이동해서 포인트를 찍어서 R값을 구할 때 원점 방향으로 반경 보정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쓰리디는 매우 큰 구의 R을 측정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모션 탭은 파라미터 세팅을 사용하는 주 목적이며, Prehit는 probe가 목표 지점에 닿기 전에 근접하는 거리이고, Retract는 측정하고 빠지는 거리입니다. Check Distance는 probe가 측정하기 위해서 목표 지점에 접근했는데 측정할 표면이 없어서 목표 지점을 지나치게 되고 얼마나 들어갈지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컨트롤러 내부의 기본값이 약 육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설정하지는 않습니다. Check Percent는 Auto Circle에서 Find All을 사용할 때 Check Distance 값에서 몇 퍼센트를 사용할지를 설정합니다. 여기서 백 퍼센트가 일이고 십 퍼센트면 영 점 일이 됩니다. Move Speed는 probe가 이동할 때 사용하는 속도이며 초기에는 팔십 밀리미터 per sec로 사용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PCDMIS가 익숙해지면 서서히 속도를 올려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Touch Speed는 probe가 물체에 접근해서 터치할 때 속도이며 touch probe는 삼 밀리미터 per sec, scanning probe는 이 밀리미터 per sec로 권장합니다. Touch speed를 더 빠르게 할 수 있지만 정밀도가 저하되는 요인이 됩니다. Clamping Value는 일부 Lights 장비와 Lights probe에만 해당하는 부분이며 probe holder를 그립할 때 힘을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Scan Speed는 scanning probe로 scanning할 때 scanning 속도를 설정하는 부분이고, Wrist Speed는 씨더블유 사십삼 probe head처럼 무한각도 회전 probe의 회전 속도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설정한 값들을 기본값으로 사용할 때는 오른쪽에 디폴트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기본값으로 설정됩니다. 리콜은 기본값으로 설정한 값을 다시 부를 때 사용하고, Clear는 PCDMIS 초기값을 부를 때 사용합니다. OPT probe는 scanning probe에만 해당하는 값들을 설정하는 부분이며, max force부터 return data까지가 probing할 때 사용하는 압력값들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probe가 물체에 닿기 전 상태가 압력이 제로인 상태이며, probe가 물체에 닿은 후에 압력이 상승하게 되는데 max force까지만 압력이 상승하게 되고 probe는 뒤로 빠지게 됩니다. 빠지면서 upper force 구간부터 low force 구간까지 return data의 수만큼 좌표값을 취하고 평균값을 구해서 한 포인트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일부 컨트롤러와 scanning probe는 upper force에서 low force까지 평균값을 사용하지 않고 trigger force 구간에서 취한 위치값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Point density는 scanning할 때 일 밀리미터당 몇 포인트를 추출할지를 설정하는 부분이며, offset force는 scanning할 때 probe 압력값이고, acceleration은 scanning할 때 가속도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Return speed는 probe가 max force까지만 진입했다가 뒤로 후퇴할 때의 속도이며, Positioning accuracy는 probe가 이동하다가 멈출 때 위치 정밀도를 설정하는 부분이고, Probing accuracy는 probing할 때 위치 정밀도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Probing mode는 컨트롤러에 입력되어 있는 파라미터 세트 중에 어떤 걸 사용할지를 설정하는 부분이며, 디에프엘은 기본 파라미터 세트고 컨트롤러에 따라 엘에프피에스, 에스에프티 같은 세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OPT probe도 디폴트를 눌러서 기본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